아이크. 자, 2번입니다. 25쪽 페이지 25쪽 2번입니다. 자, 요거는 엄청 많이 <laughs> 그어놨죠? 네, 일단 이렇게 많이 그어야 풀 수가 있는데, 일단 가장 먼저 시작하는 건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을 보시면 1대 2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죠?
네.
네, 그래서 여기는 2면 4가 됩니다.
4.
그죠? 그래서 이 수직선도 1대 2가 됩니다.
2.
오케이? 네. 그리고요, 그 다음에 봐야 될 게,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 우리는 어떤 것들을 해야 될까라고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어떻게 해야 돼? 뭐 어떻게 구할래? 삼각형 넓이를.
일단 여기가 수직이잖아요. 이만큼의 넓이가
요만큼의 넓이에서
이만큼을 빼면 되잖아요.
그렇지. 이게 생각이 보였어.
네.
그러면 아주 excellent 성공한 겁니다. 쉽지 않아요. 이걸 보는 것도 쉽지 않아요. 사실 너무 다양하기 때문에 여기서 요거 빼고 요거 뺄 수도 있고, 그쵸? 요거랑 요거의 이제 닮은 비를 이용할 수도 있고, 그죠?
네.
굉장히 다양하지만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게 제일 쉬울 것 같아요. 왜냐하면 높이가 있고 밑변이 있기 때문에 넓이가 바로 이 삼각형, 큰 삼각형은 나오죠? 그리고 얘도 이제 넓이를 구하면 되겠죠. 바로 나오진 않아요. 오케이, 그런 방법으로 접근을 해봅시다.
네.
그러면은 이 삼각형의 넓이를 알아야 돼요.
네.
그러기 위해서 일단 밑변부터 구했어. 어떻게? 여기가 30도이기 때문에 60도고요. 1이고요. 루트 3입니다. 밑변은 2 루트 3이에요. 그다음에 높이를 구해야 되는데 여기서 애로 상황이 조금 있어요. 힌트가 없어. 이걸 힌트가 없어요. 이게 뭐 어떻게 구해야 돼? 라고 고민을 해보니까 여기가 바로 몇 대면?
네. 1대 2.
1대 2, 1대 2가 돼서 2가 3등분이 됩니다. 그 중에서 두 개는 요놈, 한 개는 요놈이 가져가면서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의 닮은 비를 알 수가 있어요.
3대 2.
그렇지. 그래서 얘는 1이었기 때문에 3분의 2가 됩니다. 여기가 아마 키포인트였던 것 같아요. 이것도 여기서 또 쉽지 않아요. 그러면 밑변 곱하기 높이가 이제 넓이 나오고 밑변 곱하기 높이가 넓이 나오기 때문에 전체에서 이 삼각형을 빼면 답이 나오게 되겠죠. 계산은 네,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계산은 쉽습니다. 생각은 어렵고요. <laughs>